이 경기도 어제 이제 주목을 많이 받았어요. 이승엽 더비.
뭐 경기뿐만이 아니라 어, 열, 그 여론이라든가 언론에서도 굉장히 많은 화제들이 있었던 경기잖아요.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또 대구를 또 두산의 유니폼을 착 입고 처음으로 찾았던 이승엽 감독이었는데, 뭐 경기 전 인터뷰에서는 뭐 이제는 두산의 감독이다라는 이야기를 일단 밝히기는 했었죠.
네.
뭐 그럼에도 대구 팬분들이 보내주신 그 사랑은 당연히 기억하실 거라는 생각을 하고요.
네.
오늘만큼은 일단 경기에 집중을 했는데 일단 승리를 거둔 건 삼성이었습니다.
오늘 경기 내용이 굉장히 좀 좋았어요. 양 팀 다.
맞아요.
양 팀 다 투수전의 양상으로 경기 마지막까지 좋은 수비들이 뒷받침이 되면서 어, 쫀쫀한 그런 긴장감 있는 경기를 만들어 줬거든요.
네.
오늘 소문난 잔치에 결국 구자욱의 한방, 그리고 경기 후반에 나왔던 강민호의 도루 저지, 김성윤의 슈퍼캐치, 이게 박진만 감독의 자존심을 살려준 선수들의 어떤 선물이 아니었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아. 아, 사실 네, 박진만 감독도 삼성 라이온즈에서 빼놓을 수 없었고, 아, 또 다 기억을 하시니까.
그렇죠. 비록 예, 비록 현대에서 뭐 에프에이로 삼성으로 오시긴 했지만 삼성이 삼성 왕조를 만들어가는 그 시기에 중심에 섰던 박진만 감독이잖아요.
<laughs> 네. 네.
뭐 그러한 평가를 바탕으로 해서 또 삼성 프론트는 감독이라는 직책을 맡겼고요.
네. 어, 이런 뿌듯함도 좀 느끼실 것 같고, 사실 팀 입장이 너무 안 좋았어가지고 꼭 이겨야 하는 경기였어요.
네.
삼성이 사 연패에 있었죠. 그런데 오늘 다행히 연패를 끊어냈습니다. 어, 일단은 어제 김동주 선수와 이재희 선수의 선발 맞대결이 예고가 됐었는데요. 두 팀 모두 이제 우천 취소가 되면서 알칸타라 선수와 뷰캐넌 선수로 바꾸게 됐고요.
네.
어, 오늘 다섯 개 구장에서 어, 투수전이 펼쳐졌다라고 말하면 아무래도 이 대구에서 펼쳐진 두산과 삼성의 맞대결인 것 같아요.
그럼요.
두, 두 선수 다 잘하긴 했어요. 진짜 잘했어요.
그럼요. 오늘 알칸타라 선수도 그렇고 뷰캐넌도 그렇고 자신이 던질 수 있었던 최고의 피칭을 한 건 맞고요.
네.
제가 봤던 승부처는 바로 육 회 초였는데 구자욱의 솔로 홈런으로 일 대 영으로 끌려가던 두산이 육 회 초에 무사 일, 이 루에 좋은 찬스를 만들어냈어요.
네. 그렇죠.
근데 일 사 일 삼 루 상황에서 김재환이 삼진으로 물러났고 뷰캐넌은 백도어 슬라이드를, 슬라이더를 던지면서 김재환의 가장 먼 쪽에 공을 던지면서 이제 삼진을 유도를 했거든요.
오. 네.
근데 가장 재미있었던 장면은 양의지를 상대로 뷰캐넌과 강민호가 고의사구를 선택을 했다라는 거죠.
오.
뒤에 외국인 타자 로하스를 상대로 어, 승산이 훨씬 더 높다라고 봤는데 결국 삼성의 벤치, 삼성의 배터리는 이 작전이 주효를 했고 일 대 영의 어떤 승리를 지켜내는데 결정적인 한 장면이 됐던 것 같아요.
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 한 점 때문에 이겼던 거니까요. 한 점을 내는 것도 정말 중요한데 지키는 것도 중요했고 그에 따라서 이런 배터리 호흡이나 두 선수 워낙 오래 맞췄잖아요.
네.
뷰캐넌 선수와 강민호 선수도 오래 맞췄고.
그렇습니다. 요즘 타석, 그러니까 타석에서의 어떤 흐름이라든가 타이밍이라든가 페이스를 봤을 때 강민호는 양의지보다는 로하스가 훨씬 더 승산이 있다라고 본 거죠.
음. 어, 또 이렇게 되니까 나, 마지막에 이제 또 김성윤 선수의 슈퍼캐치로 나왔더니 뭐 양의지 선수의 그 타석, 그 양의지 선수의 표정도 좀 생각나는 것 같고요.
예.
어, 모든 퍼즐을 막 야구들이 다 이렇게 착착 맞춰져 가는 듯한 그런 기분이 드는데요.
네.
오늘 경기 일단 뷰캐넌 선수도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던 좀 어떻게 보면은 오늘 이번 시즌 시작이 막 팬분들의 기대감만큼은 아니지 않나 싶었는데 오늘 그럼에도 왜 내가 뷰캐넌인지를 보여줬던 경기, 육 이닝 무실점 경기를 펼쳤고 어, 만루에서 무실점 넘기고 나서는 포효를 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예. 오늘 위기 상황이 아주 없었던 건 아니에요, 뷰캐넌이. 하지만 뷰캐넌은 오늘, 어, 패스트볼에 대한 구위 자체가 굉장히 좀 강했던 것 같고요.
음.
직구가 두산 타자들을 압도를 해내면서 변화구 타이밍을 뺏어내는 효과적인 로케이션이 오늘 굉장히 잘 먹혔던 것 같아요.
어, 여러모로 뷰캐넌 선수가 오늘은 무실점으로 정말 팀의 연패를 끊어내는 게 에이스잖아요.
네,
그런 역할을 해줬고 구자욱 선수는 그거를 또 승리를 만들어줄 수 있는 한 점 솔로포를 또 기록을 했었습니다. 어, 일단 수아레즈 선수도 금요일날 등판을 한다고 해요.
맞습니다.
삼성 입장에서는 선발진이 좀 시즌 초반에 아쉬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뷰캐넌 선수는 오늘처럼만 해주고 또 수아레즈 선수가 돌아와서 잘만 해준다면 지금 순위가 많이 져져 있는데 사 연패를 하면서
그러니까 뷰캐넌이 내려간 상태에서 이승현, 오승환, 이승현으로 이어지는 불펜들이 과연 오늘 이 일 점 차를 막아줄 수 있을까 굉장히 좀 걱정하면서, 한편으로는 걱정하면서 궁금한 상태에서 경기를 지켜봤는데요.
네. 네.
오늘 후에 나왔던 오른손 이승현 그리고 오승환, 이승현이 일 점이라는 아주 팽팽한 점수를 끝까지 지켜내면서 결국 삼성은 어떤 분위기 반전을 할 수 있는 소중한 일 승을 챙겨갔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네. 아, 사실은 조금 불안불안한 부분들이 있기는 했었어요.
있었죠. 예.
뭐 근데 팀의 연패를 끊어내는 건 한 선수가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럼요.
에이스도 잘해주고 저렇게 홈런 쳐주는 선수도 있고 또 이렇게 막아주는 선수도 있는 가운데 김성윤 선수처럼 이렇게 슈퍼캐치를 해주는 선수까지.
맞습니다. 오늘, 어, 정수빈이 팔 회에 무사 출루를 하게 되면서 두산이 동점으로 갈 수 있는 어떤 분위기가 형성이 됐어요.
음, 네.
하지만, 어, 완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변화구를 던져야 되는 그 타이밍을 잡고 도, 정수빈은 도루 시도를 했는데 강민호가 볼은 짧았지만 베이스 위로 가장 정확하게 볼을 던져주면서 결국 그게 아웃카운트가 됐거든요.
아, 네.
저는 이 장면을 봤을 때 이승엽 감독이 낸 도루 사인인지 아니면 정수빈 선수 스스로가 선택한 그린라이트였는지 이게 너무 궁금했던 게 뭐냐면
네. 어.
어떻게든 동점을 만들어서 달구벌전에 첫 승리를 가져가고 싶었던 이승엽 감독이었을 거란 말이죠.
어.
그렇다면 이 일 점을 어떻게 벤치의 움직임을 통해 갖고 만들어낼 것인지 아니면 선수들한테 맡겨서 경기 흐름을 갖고 올 것인지 이거에 대한 고민을 분명히 했을 거예요.
음. 네. 어, 벤치의 작전이었는지 아니었는지는 일단 내일 현장에서 감독님께 기자분들이 질문을 하신다면 <laughs> 저희가 지금 연락할 수는 없고 <laughs> 네, 그렇게 된다면 나올 것 같은데, 아, 이런 시선도 어, 저는 조금 또 색달랐네요.
네. 네.
사실 도루 저지가 너무 중요했고 거기서 또 한번 아, 포수 몸값이 <laughs> 올라가는 이유가 느껴졌는데.
그럼요. 만약에 정수빈이 어, 도루를 성공했다라고 했을 때 무사 이 루가 된단 말이죠.
네.
그러면 어렵지 않게 동점은 만들었을 거예요.
네.
그러면 어, 후반으로 갔을 때 요즘에 불펜에서 다소 좀 불안한 모습을 보였던 삼성이기 때문에 같은 입장에서 경기 후반을 맞이하는 구원 투수들, 마무리 투수들에 대한 부담감이 좀 달라질 수도 있지 않았을까 이렇게 보는 거죠.
음, 그렇죠. 어, 어, 과연
왜냐면 안 좋은 기억이 있었던 이승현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팀이 이기고 있는 상태에서 올라가는 것과 동점 상황에서 올라가는 것 또 다르단 말이죠.
아, 저는 이게 진짜 중요할 것 같은 게요. 사실 뭐 이제 박진만 감독의 인터뷰를 보니까 오승환 선수도 이제 아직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어서 좌승현 선수를 뭐 칠, 팔십 퍼센트 정도 쓸 계획이다라고 이야기는 했지만 이십일 일 날 이제 기아전 블론세이브에 또 악몽이 있었고 오늘도 안타를 안 맞은 게 아니란 말이에요.
네. 네. 네.
사실은 흔들리는 멘탈에 조금이라도 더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이 있었으면 쉽지는 않았을 건데 뭐 슈퍼캐치도 있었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래도 다행히 앞서 나가는 상황이었고 오늘의 기억도 너무 좋게 작용을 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저는 박진만 감독의 올 시즌 최대 큰 고민이 바로 한 명으로 마무리를 구축할 것인지 아니면 더블 스토퍼의 형태로 마무리를 끌고 갈 것인지 이거에 대한 숙제를 계속 안고 갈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럼 지금도 사실은 이제 뭐 마무리가 누구다라기보단 고민을 계속 한다는 거죠?
그럼요. 오승환이 다소 좀 평균 구속이 떨어지고 타자들한테 많은 안타를 허용하는 모습을 보이고는 있지만 지금까지 삼성의 승리를 지켜냈던 사백 개 넘는 세이브가 있잖아요.
음.
그 경험치를 무시할 수는 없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당일 컨디션에 따라서 박진만 감독이 오승환을 선택할 것인지 이승현을 선택할 것인지 그거는 매 경기마다 박진만 감독이 고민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사실 수호신 이게 에이스를 계속해서 믿어주는 것과 동일하게 마무리도 믿어주는 게 있죠.
그럼요. 네.
야구에서는 뭐 진짜 중요하지 않은 보직은 없지만 아무래도 오승환 선수가 지금까지 해줬던 그 역할, 삼성에서 또 뭐 오늘 이승엽 더비 얘기를 했는데 그만큼이나 또 색깔이 정말 삼성에서 빼놓을 수 없는 대단한 선수니까요.
네.
어, 그럴 것 같습니다.